몇 달 전 20대 100만 유튜버 달모씨가 본인이 전세 사기를 당한 것을 깨닫고 폭탄 돌리기를 시도했으나 미수에 그쳐서 너무 아쉽다는 영상을 본인의 유튜브에 당당하게 업로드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조용히 넘어갈 수 있었던 일을 본인이 스스로 무덤도 파고 관도 짜고 발인까지 마친 지능이 심각하게 의심되는 행보를 보인 건 둘째치고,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이 폭탄을 처음 제조한 사람이 누구인가입니다. 모두가 유튜버 달씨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렸지만 달씨는 가해자이자 피해자로 순수한 가해자인 전세 사기범은 아직 밝혀지지도 않았고 사실 아무도 관심조차 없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우리나라 부동산과 전세제도의 문제점보다는 한국 증권시장의 구조적인 고질병과 그 가해자와 피해자가 누구인지 명명백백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뜬금없이 갑자기 웬 주식 이야기냐 싶겠지만은 전세 폭탄 돌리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당한, 돈만 있으면 내가 인수하고 싶을 정도로 심각하게 저평가된 한국 기업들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3.04, 0.28 이 두 숫자는 지난 시즌 오타니의 방어율과 타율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재계 서열 8위 GS의 PER과 PBR입니다. 이 숫자가 충격적이지 않다면 매년 순이익이 1억씩 나는 음식점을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장비와 땅만 팔아도 11억이 남는 음식점을 단돈 3억에 인수할 수 있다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GS에 대한 악감정은 전혀 없고 오히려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입장입니다. 사실 GS는 배당이라도 잘 주는 편이지 삼성물산 같은 주식을 보면 매수할 이유가 눈을 씻고 스마일 라식을 하고 찾아봐도 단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주식을 모르더라도 이해하기 쉽도록 과하게 단순화해서 말한 수치니 재무적 감가상각이니 독과점이니 적대적 M&A니 하는 반박은 잠시만 넣어두시길 부탁드립니다. 핵심은 지주회사는 말 그대로 주식을 소유한 회사로 사업해서 돈을 벌고 효용을 창출하는 집단이 아니라 지분만 투자해서 이름 빌려주고 배당 받는 걸로 먹고 사는 회사입니다. 당장 회사의 연결 재무제표와 별도 재무제표의 차이만 확인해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지주회사가 잘못된 것이냐? 절대 아닙니다. 알파벳, 메타 등 지주회사의 성격을 띠는 해외 상장사들은 매년 신고가를 갱신하는 반면 이마트, CJ, 롯데 등 국내 지주사들은 매년 신저가를 갱신하며 땅 낮은 줄 모르고 주가를 지하에 처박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망한 기술주, 한국은 성장률이 낮은 유통주를 예시로 들고 와서 그런 것 아니냐? 네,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수많은 자회사를 보유한 글로벌 유통공룡인 월마트나 P&G는 매년, 매월, 매주 신고가를 갱신 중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차이는 무엇일까? 메타가 코스피에 상장된 한국 기업이었다면 어땠을까? 페이스북, 왓츠앱, 인스타그램, 메신저, AR 사업부, 심지어 릴스까지 하나하나 다 상장사였을 것입니다. 너무 억지 같다면 같은 IT 호소 기업인 카카오를 한번 보십시오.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비록 미수에 그쳤지만 IPO를 시도했던 카카오 엔터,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웹툰까지 국내 기업은 더하면 더했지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소액주주 뒤통수를 후려치다 못해 대가리를 깨버리는 자회사 물적분할 후의 상장은 왜 이렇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이며 왜 소액주주들은 매번 당하기만 하는 것일까요? 기업이, 대주주가, 그리고 그들이 거수기 역할을 하는 한통속인 이사회가 소액주주들에게 폭탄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불법이냐? 미국에서는 불법이지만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합법입니다. 유튜버 달모씨도 다음 임차인이 고스란히 피해를 떠안을 것을 알면서도 폭탄을 돌렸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은 것이지 변호사 사촌오빠의 해명처럼 법적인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상법 382조 이사의 충실 의무에 따르면 이사는 회사와 주주가 아닌 오직 회사만을 위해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알짜 사업만 쏙 빼간 자회사를 상장시켜 놓고 회사를 위한 선택이었다, 효율적인 경영을 위한 선택이었다 라고 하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미국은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회사 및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를 위반했을 때 관련 법령에 따라 소송 및 처벌이 가능합니다. Model Business Corporation of Act 8.31 Standards of Liability for Directors를 보면 Harms to the corporation or its shareholders에 대해 이사회는 법적인 책임을 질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상법도 회사가 아닌 회사와 주주를 위해 이사회가 일해야 된다고 개정을 하고 기존 주주의 보유 주식 가치가 희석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식 매수 청구권과 신규 인수권 등을 부여하면 해결되는 것 아니냐? 네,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게 된다면 한국에서 기업 활동을 하지 말라고 칼을 들고 협박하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만약 제가 전세 사기로 전재산을 날릴 위기에 처했다면, 혹은 제가 염씨가 아니라 정씨, 구씨, 허씨여서 경영권을 국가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수천억을 대출받고 상속세를 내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다면 저라도 그들과 똑같이 했을 것입니다. 다음 세입자에게 전세 폭탄을 넘기듯 소액주주에게 상속세 폭탄을 넘겼을 것입니다. 알짜 사업만 쏙 빼서 기존 회사는 SK처럼 껍데기만 남은 지주사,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로 만들어버리고 모회사의 주가는 자연스럽게 바닥을 치게 해 상속세를 낮출 것입니다. 기업의 성장 동력, 미래 먹거리만 몰아준 자회사에는 제 아들, 딸을 등기이사로 앉혀서 기업 가치를 부풀리고 배당도 올리고 나중에 합병할 때를 대비해서 두산 로보틱스처럼 주가를 부양할 것입니다. 그렇게 LG처럼 경영권을 유지하면서 무차입으로 자금을 조달할 것이고 상속세는 기존 모회사의 소액주주들이 대신 내주게 할 것입니다. 한국은 기업의 지배지분에 대해 60%의 상속세를 부과합니다. 이런 나라에서 나였으면 삼성처럼, 현산처럼, 한화처럼, 효성처럼 하지 않았을 거라고 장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폭탄을 재벌 대신 소액주주가 대신 처맞지 않기 위해 상법을 개정해야 하는 것도 맞지만 국가가 애초에 이 폭탄을 제조하지 못하게 막아야만 합니다. 기업과 대주주는 소액주주에 한해서는 가해자가 맞지만 국가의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물론 누군가가 자신에게 피해를 입히려고 한다고 해서 이 피해를 남에게 떠넘기는 행위는 불법은 아닐 수는 있지만 도덕적으로 규탄받을 여지가 있는 것도 분명히 맞기는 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런 걸 알면서도 국장을 하는 건 개인의 선택이 아니냐, 갭이 작은 신축 빌라에 전세로 들어가는 것은 지능 이슈 아니냐. 네, 맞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입장에서 한국 주식은 그 없던 매력마저 점점 잃어가고 있고, 개인은 나스닥으로, 서울 아파트로, 달러 자산으로 넘어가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국가를 운영하는 자들이 이 현상을 좌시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미 한국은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도 부자 유출이 심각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부자 감세라며 상속세 인하를 막는 자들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배를 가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지수가 적어도 물가 상승률보다는, 채권보다는 아웃퍼폼한다는 기대감이 있어야 신규 자금이 한국으로 유입될 것이고, 그 돈이 다시 투자로 이어져 기업이 이끄는 경제 발전을 통한 선순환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래야만 합니다. 개인은 그리고 기업은 국가의 생각만큼 멍청하지 않습니다. 국내외 기업과 개인이 한국에 투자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선택할 만한 메리트가 있어야만 하고, 이는 법인세와 상속세 감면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일랜드, 스위스, UAE, 홍콩, 싱가포르 등 수많은 예시를 통해서 이미 확인한 바입니다. 한국의 중산층은 부가가치를 거의 창출하지 않는 주거용 부동산에 자산의 가장 큰 비중을 거치하고 있고, 이는 안 그래도 인구가 소멸 중인 나라에서 더욱 정말 심각한 비효율적인 자원의 배분입니다. 상속세 인하와 상법 개정은 물론이고 기업 입장에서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칠 만한 이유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배당률만큼 법인세를 감면해준다던가, 투자한 만큼 자사주를 소각한 만큼 상속세율을 낮춰준다던가, 제발 기업과 개인이 한국에 남아있을 만한 명분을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명분을.